방탄소년단 멤버 제이홉을 주인공으로 한 컴백 트레일러 EGO를 공개했습니다. 제이홉은 공식 트위터에 That's my ego라는 글과 함께 트레일러 촬영 비하인드 사진도 공개해 화제가 됐습니다. 사진 속 제이홉은 밝은 미소로 카메라를 응시하며 촬영을 즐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Outro EGO의 주인공인 제이홉은 자신만의 발랄하고 흥겨운 느낌으로 곡을 소화했습니다. 제이홉은 자신이 방탄소년단 제이홉이 되기까지 걸어온 길이 쉽지는 않지만 모든 것은 운명의 선택이며 계속해서 그 길을 걷겠다고 하는 내용으로 데뷔 후 칠 년을 되짚는 내용의 가사처럼 컴백 트레일러에는 방탄소년단의 이전 컨텐츠들이 빠르게 지나가면서 과거를 훑는 듯한 장면이 담겨있고 또 방탄소년단의 데뷔 트레일러에 등장한 kinetic typo의 느낌을 살려 감각적인 타이포그래피를 영상 전반에 활용해 시선을 모았습니다. 이외에도 제이홉의 여유 넘치는 제스처와 퍼포먼스가 다양한 볼거리를 선사했으며 차에 탄 제이홉이 영상 말미에 도착한 곳을 제이홉의 현재 모습이 투영된 거대하고 화려한 도시로 표현해 시각적 효과를 극대화했습니다. Outro EGO는 African 리듬에 기반을 둔 에너지틱한 팝 장르의 곡으로 이천십삼 년 유월에 발매된 방탄소년단의 데뷔 앨범 Too Cool for School의 인트로 Too Cool for School의 비트를 샘플링해 만들었습니다. 지난 일월 방탄소년단은 새 앨범 Map of the Soul 세븐의 컴백 map을 공개하며 대대적인 컴백을 예고했고 그 시작을 알린 컴백 트레일러 Interlude Shadow에 이어 이날 베일을 벗은 Outro EGO 그리고 추후 선보일 콘텐츠에 전 세계 팬들이 기대감이 더더욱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